저는 의과대학 사회의학 교실의 신명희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학부로 담당한 과목은 어, 삼 학년, 그러니까 의대로는 본과 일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의학 통계입니다. 어, 제 과목은 원래 그, 그 이론 강의하고, 어, 컴퓨터 실습하고 이렇게 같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과목이고요. 어, 지난 학기에 삼월 개학했을 때 코로나 때문에 개학이 한 이 주 미뤄졌었던 적이 있는데, 의대는 그 가르친 주수가 일 주, 일 주 더 길기 때문에 일 주만 뒤로 미루고 동영상으로 먼저 시작을 하자. 어, 이렇게 해서 동영상으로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강의 시작할 때만 해도 한 한 달 안에 이 상황이 종식이 되고 다시 대면으로 돌아갈 걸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에, 대면이 꼭 필요한 그런 실습이라든지 시험, 뭐 퀴즈 이런 거는 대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어, 그냥, 어, 예년과 다름없이 시작을 했어요. 했는데, 에, 한 두 주 지나니까 이거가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어, 이게 그 일 학기 내내, 예, 이렇게 온라인으로 강의를 해야지 될 것 같다, 이렇게, 예, 결정이 되니까, 어, 그 다음부터는, 어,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우선, 어, 실습, 실습을 저는 이제 세스 패키지를, 어, 사용해서 의대에 있는, 어, 전산 실습실에, 어, 깔아놓고 학생들이 그 방에 와서 실습을 하는 식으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세스를 학생들한테 이렇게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는 실습을 세스로 할 수가 없게 되, 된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저희가 이제 패키지를 어쩔 수 없이 바꿨습니다. R 프로그램이라고, 그거는 이제 누구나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에, 그걸로 다 바꾸면서 그것 때문에 강의를 진행하면서 다 새로 모든 걸 준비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처음에는 수업과 맞춰, 그 진도에 맞춰서 실습이 이렇게 들어가질 못하고 한 달쯤 있다가 한꺼번에 실습을, 어, 그 진도까지 하루를 잡, 그 한 주를 잡아서 이렇게, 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에, 그 실습 강의를 할 때는 어, 실시간 강의를 했었습니다. 아, 제가 강의도 어, 처음에 한두 주는 이제 동영상으로 올리다가, 아, 그 다음에 그, 어, 삼 주째부터는 실시간 강의로 바꿨었거든요. 어, 왜냐하면 동영상 강의로는 학생들의 반응을 전혀 알 수가 없고, 어, 얘들이 얼마큼 알아듣는지 또 제 그 수업 페이스가 어떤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뭐 감을 잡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했었고, 따라서 이제 실시간으로 그래도 화면으로나마 학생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강의로 돌렸습니다. 돌려서 어, 그 R 실습을 할 때도 실시간 강의로 그렇게 처음에 진행을 했는데, 끝나고 나서 학생들 그 반응이, 어, 이 통계 패키지는 학생들 각자 갖고 있는 컴퓨터의 사양이 다 다르고, 어, 뭐 맥을 갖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무슨 무슨 설명을 했을 때 그걸 바로바로 처리해서 실행하기가 어렵다. 어, 차라리 동영상으로 올려주시면, 어, 자기 페이스대로 그걸 틀었다 껐다 하면서 자기가 맞춰서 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에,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그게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이 돼서, 어, 실습은 그다음부터 계속 동영상으로, 강의는 실시간 강의로, 어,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제가 그 항상 수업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얼만큼 알아듣고 있는지 그리고 공부를 하는지 이거를 확인하고 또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어, 그 네 번 정도, 한 학기에 네 번 정도 퀴즈를 봤었어요. 그래서 중간고사 이전에 두 번 퀴즈, 또 기말고사 이전에 두 번 퀴즈 이렇게 봐서 그때그때 진도를 따라잡을 수 있게, 에, 그렇게 간략하게 수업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시험을 봐, 봐서 채점을 해주고 피드백을 해주고 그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시험을 보기가 일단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방식이, 어, 일 학기에는 이제 쓸 수가 어, 없었던 거죠. 어, 그래서, 어, 차선책으로 그 이전 연도에 제가 했던 거는 이제 수업 마치고 숙제를 내줬었던 건데, 그래서 매주 숙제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배운 거를, 어, 이용해서 가장 베이직하게 풀 수 있는 그야말로 practice를 위한 숙제를 내고, 그 숙제를, 어, 채점을 해서 피드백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실습 전에 이제 뭐 이렇게 많이 틀린 문제라든지 이런 정답 같은 거를 우리 조교 선생이 이제 풀이를 해주고, 그러니까 개인별 피드백과 풀이 이런 거를 같이 넣어서 애들이 집에서 공부하지만 못 따라오는 애들이 없게끔 그렇게 좀, 어, 하려고 했습니다.
학생들 얼굴을, 어, 못 보고 하는 동영상 강의는 정말 그냥 좀 따로 논다는 생각이 많이 돌, 들더라고요. 어, 처음에 동영상 강의를 올렸을 때는 한두 명이 질문을 이메일이나 아니면은, 예, 그 강의, 강의 동영상 밑에다가 이렇게 질문을 쳐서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보내왔는데 제가 그때그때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지난 다음에 확인이 되고, 어, 그래서 이게 좀 그 시간이 이렇게 바로바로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실시간 강의로 돌린 다음에는 얼굴도 그 화면으로나마 제가 뭐 볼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혹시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제가 뭐 볼 수가 있고, 그럴 때 또 잔소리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굉장히 좀 강의실에 있는 것과 비슷한 그런, 어, 그 효과를, 어, 얻을 수가 있었고요. 어, 질문도, 어, 이게 뭐 온라인이니까 일부러 마이크를 켜서 제가 얘기하는데 중간에 질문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학생은 없었어요, 솔직히. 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고, 어, 대신 수업을 다 마친 다음에, 에, 학생들이 질문을 합니다. 그럼 저는 일, 일단 수업이 끝나면, 어, 그, 이, 지금부터는 수업이 끝났으니까 나갈 사람은 나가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질문이 있는 사람은 남아서 질문해라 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에, 질문을 많이 하고, 어, 또 자기가 질문이 없더라도 다른 사람이 질문하는 거를 듣기 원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아서 계속 듣고, 어, 그렇게, 에, 서로 인터랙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시간 강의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 실제 제가 강의실에서 강의했었던 때랑 크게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보통 수업 끝나고 한 삼십 분가량을 계속 학생들이 질문하고 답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 가졌었으니까요. 네. 제가 작년까지는 퀴즈로 그 학생들의 이제 배움의 정도를 보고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숙제를 낸 것도 다 그 채점이 됐습니다. 채점이 되고 그걸 다시 본인들한테 이제 나눠주고 해서 어떤 점이 틀렸는지 또 다 맞았는지 이런 걸 알 수 있게 해줬고요. 어, 그 숙제들도, 어, 열세 번 정도 되기 때문에, 에, 이걸 다 그 하나하나는 점수 배점이 크지는 않지만 합쳐서 전체 총 성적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어, 제가 넣었었습니다.
뭐 온라인이라서 불만을 토로하지 못했던 <laughs> 점도 있었겠지만, 제가 작년이나 작년도 사실 제가 퀴즈 네 번을 봤는데 다른 교실 교수님들은 학생들을 너무 복, 들들 볶는 거 아니냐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저는 뭐 들들 볶으려고 한 건 아니고 그때그때 공부를 진도를 수업 때 내용한 걸 다시 한 번만 보면 기말에 훨씬 부담이 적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확실히 해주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어, 의외로 학생들 불만이 없었어요. 네 번 퀴즈 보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그만큼 공부해놔서 기말에 또 중간에 편했기 때문에 오히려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총괄평가는 실제 성적의 가장 그 큰 부분을 차지하는 총괄평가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로 치러졌는데요. 어, 의대가 또 성적에 굉장히 민감하고, 어, 애들이 점수, 약간의 점수 차이로 평점이 나뉘고 하기 때문에, 에, 이거는 이제 굉장히 공정하게 시험을, 어, 쳐야지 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프라인 실습이 필요한 그런 과목들은 그 기간에 실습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학기 말에, 학기 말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몰아보되 이게 이제 너무 붙어 있으면 애들이 공부를 할 수가 없으니까 중간에 두 주의 어떤 그 공부 시간을 두고, 어, 그렇게 중간과 기말을 보자. 원, 대신 원칙은 이제 대면으로 보자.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의대 특성상, 어, 조금이라도 느슨하면 이게 또, 어, 공정성 문제가 발생을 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여러 학생들이 또 피해를 보게 되는 거기 때문에 대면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수업을, 어, 하게 되니까 사실, 어, 그 성대 본교에서 굉장히 온라인 강의를, 어, 이렇게 장려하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 어, 의대까지 패션이랄까요? <laughs> 막 그런 게 올, 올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어, 그래서 크게 준비도 안 하고 있다가 올해는, 어, 이 감염병 때문에 그냥 강제로, 어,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된 면이 있는데요. 어, 갑자기 시작한 것 때문에 많이 당황한 면도 있었지만, 어, 이게 이제 모든 먼지가 가라앉고 다들 적응이 좀 되고, 어, 하다 보니까 그 나름의 또 편리한 면이 이렇게 드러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 어디서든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고, 학생들도 뭐 어디 있다가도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고, 어, 또 뭐 실시간으로 하면 질문도 또 할 수 있는 거고, 크게 도움을 받았던 거는 숙제를 제출하고, 어, 한, 그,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요. 어, 그게 이제 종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 때보다 훨씬, 어, 전산으로 하면은, 어, 오히려 로드가 적은 부분이 있어요.
부분이 있는데, 에, 그 다만, 다만 이제 에, 이 전산으로 처음 세팅을 할 때 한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에, 저는 또 숙제를 다 손으로 풀게 하거든요. 이렇게 워드 작업을 해서 내면은 이게 copy paste가 너무 다 가-, 가능하기 때문에 푼 문서를, 어, 사진을 찍어서 피디에프로 전환해서 이렇게 내도록 했습니다. 어, 내도록 하고 그거를 저희가 이제 받아서 채점을 하는 형식이었는데, 에, 받긴 받았는데 채점해서 다시 돌려주는 게 그게, 어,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 제가, 어, 오십 명분을 다 스캔을 해서, 어, 나눠주는 거는 그건 너무 로드가 많기 때문에, 에, 애초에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고, 어, 그래서, 어, 하여간 학생들한테 받아서, 어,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는 코멘트로, 어, 아이캠퍼스에 숙제 낸 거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는 부분이 있고 밑에 코멘트를 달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뭐 틀린 부분이 있으면 몇 번이 뭐 뭔데 틀렸다 뭐 이런 식으로 코멘트로 하는 식으로 했는데, 에, 거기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하면 이제 아무래도 코멘트에 제한이 있고, 어, 또 이거 뭐 수식 틀린 거 이런 거는 잘 고쳐주지 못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 그때 간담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피디에프에 자유, 자유롭게 이제, 어, 패드와 펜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시험지처럼 채점해서 코멘트 달고 그걸 그대로 그 파일에 저장해서, 어, 학생들한테 다시 보내는 거는 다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내줄 수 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